한류 엔터테인먼트의 활기찬 중심지에서 티비 초전은 시청자들 사이에 기대감을 일으킬 흥미로운 발표를 했습니다. 그들은 다가오는 버라이어티 쇼의 소식을 공유했는데, 이는 단지 대량의 시청자를 끌어들일 것으로 예상되는 것뿐 아니라 그들의 심장을 사로잡을 독특하고 매혹적인 컨텐츠를 목표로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첫 번째 하이라이트는 대중의 주목을 즉시 끌어들인 두 명의 인기 가수 마이진과 안성훈의 출연이었습니다. 티비 초전 제작팀은 아주 전략적으로 마이진의 출연료가 안성훈의 세 배라는 것을 보도자료에 공개했습니다. 이 놀라운 공개는 마이진의 강력한 카리스마가 아직 버라이어티 쇼에서 탐구되지 않았음을 시사하는 신호로 작용했습니다. 이는 또한 그녀의 트로트 산업에서의 성장하는 인기와 지위를 나타내는 지표였습니다. 산업 전문가들과 오랫동안 업계에서 일해온 사람들은 마이진 그녀가 다가오는 트로트 골드 트레저 이에서 가장 뛰어난 얼굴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 소식은 시청자들의 기대감과 기대를 더욱 높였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길 기억에 남는 매력적인 쇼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마이진과 안성훈의 확정 출연 소식이 불의 부침가루처럼 퍼져 네티즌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 정보는 그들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지위와 영향력의 차이를 강조했습니다. 탁월한 공연 기술과 독특한 노래 능력을 가진 마이진은 그녀의 커리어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의 증가하는 출연료는 그녀의 급증하는 인기를 반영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쇼에 가져다주는 기술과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안성훈은 유명한 가수이지만 마이진만큼 제작자들로부터 만족스럽게 보상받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N와 각 예술가의 가치가 어떻게 평가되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런 차이에도 불구하고 두 예술가 사이의 임금 격차는 쇼에 대한 공공의 호기심과 관심을 촉진하는 핫스팟을 만들어냈습니다. 티비 초전의 새로운 버라이어티 쇼 기자회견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 마이진과 안성훈의 출연은 독특하고 기억에 남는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약속합니다. 마이진과 안성훈이 출연하는 티비 초전의 새로운 버라이어티 쇼 기자회견은 주목할 만한 카리스마 넘치는 이벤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스트를 선택하는 경쟁과 출연료 결정은 이 프로그램의 특